오늘 건초를 구입해 왔는데 지금 건초 수급이 잘 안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이게 지금 마지막 지금 건초, 저희 화천에서 건초를 판매하는 곳이 한 곳밖에 없는데 이게 마지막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게 작은 건데 보통 큰 거 한 덩어리를 가지고 오는데 이것도 지금 짜투리 좀 남은 거 해가지고 뭐 검역에서 이제 좀 그런 것들 잘 안 나가는 것들 아마 이렇게 남아 있었던 건데 이거라도 가져와야 되겠어 작은 거 두 개 가져왔습니다. 현재 완전히 그 판매하는 곳 창고가 텅텅 비어 있었습니다. 또 가격도 많이 올랐네요. 지금 그전보다 지금 계속해서 건초 가격도 오르고 있고 이번 주에 또 건초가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도 아직 알 수가 없다고 합니다. 저는 다행히 이 마지막 걸 가지고 와 가지고 한 달 정도, 요거 가지고 한 달 정도 버틸 수 있는데 그 다음은 또 올해부터 이번에는 좀 빨리 가서 건초를 가져와야 될 것 같습니다.